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4월 30 수요일이고요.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23일차입니다. 오늘은 이혜인 수녀님의 4월의 시 일부분을 들려드릴게요. 정말 아름다운 봄입니다. 새삼스레 두 눈으로 볼 수 있어 감사한 마음이고 고운 향기 느낄 수 있어 감격이며 꽃들 가득한 4월 길목에 살고 있음이 감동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감동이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오늘 스쿼트 100개, 팔굽혀펴기 10개 진행하겠습니다. 준비 운동은 꼭 하고 해주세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, 42, 43, 44, 45, 46, 47, 48, 49, 50, 51, 52, 53, 54, 55, 56, 57, 58, 59, 60, 61, 62, 63, 64, 65, 66, 67, 68, 69, 70, 71, 72, 73, 74, 75, 76, 77, 78, 79, 80, 81, 82, 83, 84, 85, 86, 87, 88, 89, 90, 91, 92, 93, 94, 95, 96, 97, 98, 99, 100. 팔굽혀펴기 10개 해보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여러분, 오늘 여러분 하루 감동적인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